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마블 퓨처파이트 이번 영상은 크레센트 티어 쓰리 성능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크레센트 티어 쓰리가 올라간 거에 대한 관건은 얼라이언스 배틀 극한 모드에서 컴뱃 여성날에 이게 주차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거가 어느 정도는 포인트라고 보거든요. 뭐 컴뱃 영웅날은 네이머나 미스터 판타스틱, 캡틴 아메리카 등 주차가 되는 캐릭터들이 많아서 이 컴뱃 여성이 이제 중요한 건데, 이 컴뱃 여성 날에는 미네르바가 꽤나 오래 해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이 메타를 바꿀 수 있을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미 본섭에 업데이트가 올라가 있긴 하지만 얼라이언스 배틀 자유날이 아직 돌아와 있지 않기 때문에 먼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테스트 플레이 들어가기 전에 스펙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할 건데, 크레센트가 여기서 또 관건이 얘가 소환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이제까지 소환 캐릭터들은 소환수를 강력하게 하기 위해서 모든 공격력을 올려주는 이 초월이나 인내 특장을 끼워주곤 했었거든요. 근데 소환 캐릭터한테 초월이나 인내를 끼워준다는 게 그때는 분노나 다른 씨티피들이 나오지 않았을 때라 이번 테스트로 어떤 씨티피가 더 좋을지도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세 정보로 스펙 보여드리면은 치명 치피랑 스킬이랑 방부랑 <laughs> 이게 다 채우지를 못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나름 채우려고 최대한 노력을 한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스펙은 분노 특장 기준이고요. 초월 특장 때는 제가 찍지는 않았는데 그 외에 건드린 건 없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우루 세팅은 뭐 요렇게 어, 해놨고요. 그리고 스킬, 타입, 아이에스오, 그리고 뭐 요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테스트는 초월 특장부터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테스트 해보니까 초월로 먼저 해봤을 때 와, 점수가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뭐지 싶어가지고 바로 분노로 갈아 끼워서 해줬거든요. 그런데도 뭐 불구하고 그다지 인상 깊은 딜량이나 점수는 안 나와가지고 확실히 얘는 얼배 <laughs> 메타 바꾸기에는 무리겠구나 싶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그건 알게 됐죠. 크레센트가 초월보다는 분노가 훨씬 좋다라는 것과, 얘가 겉으로는 소환캐인 것 같지만 어, 얘가 딜하는 거 보면은 <laughs> 티어 쓰리 스킬도 담비가 크레센트 요, 아니, 요 곰보다, 이 호 곰보다 딜을 더 확실하게 하는 거 보니까, 아니, 사실 본캐는 담비였던 거임. 얘는 그냥 <laughs> 허수아비, 어, 그냥 그림자 그런 존재? 얘가 하는 거 보니까 얘가 소환캐가 맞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